안녕하세요, 우리밋입니다. 오늘은 코드업 기초 100제에서 챕터 8에 해당하는 논리 연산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일단은 논리 연산은 우리가 다 알고 있듯이 not, and, or와 같은 것을 말을 합니다. 이전에 비교 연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비교 연산과는 다른 겁니다. 사실 이번 챕터에서는 이 세 가지의 뜻만 알고 사용할 줄 알면은 다 한 거예요. 뭐 더 이상 볼 건 없지만 그래도 강의 특성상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번 문제, 참 또는 거짓이 입력되었을 때 반대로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자고 합니다. Not을 이용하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not을 이용해서 출력을 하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0이 아닌 모든 문자 혹은 숫자는 전부 다 참입니다. 그 개념이 머릿속에 있어야 돼요. 자, 한번 볼까요? 프린트에서 bool값으로 보고요. 100을 한번 보겠습니다. 주석 처리하고 보겠습니다. true가 나오죠. 자, 이번에는 마이너스 100을 한번 볼게요. true가 나옵니다. 그러면 0을 한번 보겠습니다. false가 나옵니다. 문자도 한번 볼게요. 뭐 우리밋 보겠습니다. true가 나옵니다. 0이 아닌 어느 것은 모두 true라는 사실을 우리가 머릿속에 기억을 하고 있어야지 어떠한 문제를 풀 때 바로 응용하고 적용해서 풀 수가 있습니다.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54번, 두 개의 참 또는 거짓이 입력될 때 모두 참일 때만 참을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자고 합니다. AND 연산을 하면 되겠죠. AND 연산은 모든 값이 1일 때만 참을 반환하는 논리 연산입니다. 그리고 파이썬은 인터프리터 방식으로 동작을 하기 때문에 그 특성을 이용하면은 재미난 코드를 구현할 수가 있게 되거든요. 그거는 뭐 잠시 뒤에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일단 AND를 써서 두 개의 입력값이 참일 때만 참을 반환하는지 한번 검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네 가지의 특성을 모두 확인하기 위해서 for문으로 돌려줄게요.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값을 보면 0, 0일 때는 0이 나오죠. 0, 1일 때는 역시 0이 나옵니다. 1, 0, 0, 1, 1, 1 정상적으로 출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두 개의 입력이 들어올 때 하나라도 참이면 참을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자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둘 중에 하나라도 참이면 다 참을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면 되겠습니다. 이것은 OR 논리 연산자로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깜빡하고 말씀을 안 드린 게 있는데 파이썬에서는 AND 연산값이 참이면은 뒤에 있는 값을 출력을 하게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0과 131을 보겠습니다. 이 값 자체가 거짓이 나왔기 때문에 거짓 값이 출력이 된 것이고요. 만약에 둘 다 참일 경우 뭐 131과 456을 보겠습니다. 이러면은 둘 다 참이기 때문에 뒤에 있는 값이 결과값으로 반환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른 값도 보겠습니다. 뭐 777, 888 뒤에 있는 것이 나오죠. 뭐 888, 0 나오면 0이 출력되게 됩니다.
자, OR에서는 OR의 연산 값이 참이면 참인 값을 출력을 하게 돼요. 자, 한번 볼까요? 이것도 for문으로 돌려주겠습니다. 일단은 위에 해당하는 값부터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0과 0, 0과 1, 1과 0, 1과 1. 위에 값처럼 둘 중에 하나라도 1이면 전부 다 1이 출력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값이 참일 때 참인 값을 반환을 한다고 했잖아요. 자, 그러면 0, 0과 555를 보면은 555를 반환을 하죠. 그러면 6, 7, 8과 0을 봤을 때 6, 7, 8을 반환하게 됩니다. 둘 다 참인 경우에는 333과 222를 봤을 때는 앞에 있는 값을 반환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네. 이러한 특성은 파이썬과 같이 인터프리터 방식으로 동작하는 언어에서만 가지는 특징입니다. 이러한 점을 이용하면은 아래와 같이 문제를 새로운 방향에서 접근해서 풀 수가 있게 되는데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 개의 정수형 입력이 들어오면 논리연산을 이용해서 홀수와 짝수를 판별하라고 합니다. 자, 일단은 입력을 받고 이 입력을 넘버라는 변수에 저장을 했습니다. 이 어떠한 수를 2로 나눴을 때 값은 1 혹은 0밖에 나오지 않죠. 그래서 만약에 1이 나오면은 참이니까 AND 연산자에 의해서 뒤에 있는 값을 출력을 해주게 됩니다. 왜냐면 이 문자 자체도 홀수도 참이잖아요. 그리고 얘가 0이면은 AND 연산이니까 이거 자체도 0이겠죠. 그래서 0과 이 짝수가 문자열이 1이니까 1에 대해서 OR 연산을 했으니까 뒤에 있는 짝수가 참이 되겠죠. 그래서 OR 같은 경우는 참인 값을 반환을 해주게 되니까 짝수가 출력이 되게 됩니다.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351은 홀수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335, 4는 짝수라고 잘 나오죠. 파이썬은 이렇게 AND와 OR를 사용해서 삼항 연산을 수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언어에서처럼 A의 조건이 참이면 B를 실행하고 거짓이면 C를 실행하라 라는 방식의 삼항 연산은 제공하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 AND OR를 사용했을 때 삼항 연산자에는 오류가 한 가지 존재해요. 그 오류는 챕터 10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56번 문제입니다. 두 가지 참 또는 거짓이 입력될 때 참 거짓이 서로 다를 때만 참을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해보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논리 연산을 XOR라고 합니다. 배타적 논리합 연산이라고도 부릅니다. 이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뭐 이렇게 하라고 하는데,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두 가지 입력값이 서로 다를 때만 참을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만들면 됩니다. 자, 이를 만들기 위해서는 단계적으로 접근을 해 나아가야 합니다. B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B에다가 not을 하면 0이 되겠죠. 1이니까 not B는 0이 됩니다. 그리고 이 not B와 A를 AND 연산을 해보자고요. 그러면 0과 0을 AND 연산하면 0이 나오죠. 그리고 이번엔 A를 살펴봅시다. not A는 1이에요. 그리고 이 not A와 B 1을 AND 연산하면은 1이 나옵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는 이 나온 결과값을 OR 연산을 해주면 돼요. 그러면 둘 중에 하나만 1이면 결과는 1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특성을 이용해서 구현을 하면 되는데요. 그것이 바로 이겁니다. Not B와 A를 AND 연산하고요. 그리고 not A와 B를 AND 연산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 둘을 OR 연산해주면 되는 것이죠. 이를 프로그램화 하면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결과값은 따로 확인하지 않을게요. 사실 이 배타적 논리합이나 뭐 이 다음에 다룰 문제들 같은 경우는 몰라도 됩니다. 어떠한 문제를 해결하고자 할 때 이렇게 단계적으로 접근해 나가서 이러한 연산을 우리가 직접 만들면 돼요. 저는 이 배타적 논리합이나 앞으로 다룰 논리 연산에 대해서는 외우는 것은 사실 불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주의입니다. 일단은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57번 문제입니다. 두 개의 참, 거짓이 입력될 때 참, 거짓이 서로 같을 때에만 참이 계산되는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자고 합니다. 이번에는 두 개가 서로 입력이 같을 때에만 참을 반환을 해주는 프로그램을 작성하면 되겠네요. 이처럼 not A와 not B를 AND 연산을 하고 그리고 A와 B를 AND 연산을 한 값을 OR 연산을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요. 결과는 확인하지 않고 넘어가겠습니다. 58번 문제입니다. 두 가지 입력이 주어질 때 모두 거짓일 때에만 참이 계산되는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자고 합니다. 모두 거짓일 때만 참이 반환이 되면 되겠습니다. 이 문제는 not A 그리고 not B를 AND 연산해주면 되겠습니다. 근데 A와 B를 OR 연산을 하고 이를 not 연산해줘도 같은 결과값이 도출이 됩니다. 이것은 우리가 수학에서 접근하는 것처럼 이 앞에 있는 not을 밖으로 빼주고 이 and를 or로 하나로 묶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학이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결과를 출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챕터 8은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강의 비트 단위 논리 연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